안녕하세요. 상습적 야근러들을 위한 파이썬 아래아한글 업무 자동화 발표를 시작하겠습니다. 저는 신명진입니다. 반갑습니다. 저는 대구 코딩학원에서요, 파이썬 강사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업무 자동화 관련해가지고 뭐 유튜브 채널이나 블로그도 하나씩 운영하고 있는데요. 이제 이번 세션의 목차예요. 발표에 뭐 이렇게 기승전결이랄 게 좀 없거든요. 그냥 아래아한글 자동화 관련해가지고 좀 제가 생각하는 기본적인 사용법 4가지 정도 하고 실무 예제 3개 정도를 보여드릴 예정입니다. 근데 어떤 막 구체적인 API 사용법이나 어떤 복잡한 어떤 프로세스보다는 어떤 내 행정, 어떤 내 의도를 이렇게 짧은 코드로 구현할 수 있구나, 이제 이런 정도로 좀 가벼운 마음으로 이제 코드를 읽으려고 하지 마시고 그냥 들어주시면은 감사하겠습니다. 나중에 저 2층 열린 공간에 계속 있을 거예요. 질문 충분히 받을 테니까요. 한번 가볍게 들어주세요. 제일 먼저 보여드릴 거는요, 아무래도 아래아한글 열고 텍스트 삽입하는 방법이에요. 이제 이렇게 화면 보시면은 움직이고 있죠. 이렇게 import하고 init hwp 함수만 실행하면 아래아한글이 이렇게 원격으로 실행이 됩니다. 근데 이렇게 반대로 제가 아래아한글을 열어가지고 작업하는 중간에도 이제 왼쪽에 주피터 노트북에서 파이썬을 연결해가지고 바로 이제 코드 작업을 이제 진행할 수도 있는데요. 이렇게 두 가지 방법이 있을 거예요. 이제 본격적으로 그 문자열을 삽입하는 insert text를 함수를 먼저 만들어 보는 과정이에요. 이 공식 문서에서도 method를 제공을 해주고 있는데, 설명을 해주고 있는데, 그냥 직접 이렇게 스크립트 매크로를 녹화해가지고 그냥 파이썬 함수로 바로 만들 수 있거든요. 이제 우리가 딱 해줄 게 하나 있는데, 그냥 모든 어떤 멤버들 앞에다가 우리가 이제 이름 붙였던 아까 HWP라고 instance 만들었잖아요. 그 이름만 HWP 점만 이거 화면처럼 붙여주시면은 이제 파이썬 함수로 작동을 합니다. 근데 기본적으로 문자열 입력할 때 우리 상식적으로도 커서가 있는 곳에 입력이 되잖아요. 그러면은 내가 어떤 입력하기 원하는 위치로 먼저 커서를 옮겨줘야 되겠죠. 그거 뭐 수동으로 할 수 없는 거고. 그래서 여기 지금 제가 화면에 보시면은 getPos라고 이렇게 hw getPos를 실행을 하는데요. 그러면 3차원 좌표 같이 뭐 0, 3, 11 이런 숫자들이 나와요. tuple이 하나 나오죠. 이게 각각 구역번호, 문단번호, 글자 인덱스예요. 구역번호는 본문이 0, 뭐 숨은 메모라는 공간이 1, 그리고 표 만들면 예를 들어서 첫 번째 셀이 2, 3, 4 이제 이런 식으로 인덱스가 붙는데요. 그 뒤에는 뭐 문단 번호, 그 뒤에는 글자 인덱스, 이렇게 0부터 인덱스가 올라갑니다. 하여튼 이 정보를 이용해 가지고 이제 특정 위치로 커서를 옮길 수 있습니다. 이제 setPos라는 method를 사용하면 돼요. 그래서 지금 예제 보시면 이렇게 계산해 가지고 insert text 연도를 그냥 for문으로 입력을 합니다. 그럼 쭈루룩 입력이 되죠.
근데 이게 좀 빡세요. 왜냐면 이제 set pos로 커서를 일일이 옮겨줘야 된다고 생각을 하면 우리가 집어넣을 데이터가 한 100개 있다. 아니면 뭐 페이지가 한 100페이지 있다. 이러면 좀 까마득하잖아요. 근데 아래 한글에서는 필드라는 기능을 제공을 해요. 그게 이제 이를테면은 어떤 공간에 이름을 매겨주는 거예요. 여기 이름은 A야, 여기 이름은 B야. 그러면은 그냥 그 이름 넣고 그 이름에다가 이 값을 넣어줘라는 method를 하나 제공해주고 있습니다. 한번 보실게요. 이제 이게 문서의 필드를 먼저 삽입하는 과정이에요. 얘도 코드로 이거 한번 화면 한번 봐주시겠어요? 예, 우선 뭐 화면 안 봐도 들으실 수 있으니까요. 이제 셀 속성에다가 이제 필드 이름을 미리 정할 수 있어요. 아까 그 이제 그 화면이었어요. 이제 그거 넣어 놓으면은 예를 들어서 제가 왼쪽 <laughs> 이제 데이터라는 dictionary를 미리 하나 만들어 놓고 데이터의 키값하고 우리 셀 필드 이름하고를 이렇게 매칭만 해 놓으면은 그게 바로 이렇게 dictionary의 value 값들이 필드 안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슉. 그러면 예, 앞에 한 번만 다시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데이터 하나 만들어져 있잖아요. 얘만 여기에 바로 이제 실행을 하면은 잘 들어가요. 자, 이제 두 번째 예제입니다. 이제 for문을 이용해 가지고 값들이 삽입되는 거 이렇게 바로 뿅 들어가죠. 근데 이제 상식적으로 행정 업무 다루시는 파이썬 입문하시는 분들이 데이터를 dictionary로 이렇게 써올 일은 많지 않죠. 우리 데이터 보통 어디다가 저장해요? 예, 뭐 데이터베이스 하시는 분 없어요, 그죠? 보통 엑셀에 저장하죠. 그러면 좀 심한 경우는 아래 한글 뭉치로 이렇게 가지고 있죠. 그러면 이제 보통 엑셀에다가 데이터 취합해 가지고 이거 가지고 이제 뭐 워드나 한글로 취합 보고서를 쓰는 절차인데 그럼 이번 챕터에서는 엑셀 데이터를 한글에 집어넣는 간단한 과정을 한번 설명드릴게요. 우선은 지금 화면 보시면 엑셀 표를 이제 클립보드로 바로 이제 복사를 해요. 그러면은 pandas에서 제공하는 기능 중에 바로 read excel이라는 method가 있는데 이제 그거를 안 쓰고 클립보드를 쓰는 게 이제 좋은 이유가 뭐냐면 여러분들 중에 혹시 공공기관이나 교육기관 계신 분들 중에 그 DRM 적용되는 곳 있잖아요. 문서 암호화된 곳. 그런 데서는 read excel 하면 다 깨지거든요. 근데 read excel을 안 쓰고 이제 꼼수가 두 가지 정도가 있는데 하나는 이렇게 엑셀을 직접 열어가지고 Win32 같은 모듈로 엑셀을 열어가지고 원격으로 가져오는 방법이 있고 이제 두 번째는 클립보드에 복사한 다음에 pandas에서 read clipboard를 해버리는 거예요. 그럼 엑셀 불러오는 거하고 똑같이 이제 데이터를 불러올 수 있거든요. 그럼 DRM을 약간 회피할 우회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데이터 프레임의 칼럼 이름하고 이번에는 이제 우리 셀 필드 이름하고만 맞춰 놓으면 또 1대1로 이렇게 바로 적용이 되고요.
뭐 행이 여러 개일 때도 뭐 방법은 동일해. 그냥 행별로 for문 돌리면 되겠죠. 간단하니까 넘어갈게요. 이제 우리가 글자 넣어봤고 표 채워봤고 엑셀에서, 그리고 뭐 이제 그림 정도 집어넣을 수 있으면 뭐 자동화 웬만하면 다 할 수 있지 않을까요? 그래서 이번에는 이제 그림 집어넣는 API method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우선은 이미지 삽입하는 거는요, 여기 insert picture라는 method를 이제 기본 제공을 하고 있어요. 여기 보시면 파일 이름만 괄호 안에 넣고 실행하면 뿅 하고 메시지 그 이미지가 들어가죠. 근데 이제 나는 요거 이미지의 사이즈를 조절하고 싶어. 어떤 표의 셀 안에 넣고 싶어. 근데 가로값은 몇 미리, 세로값은 몇 미리로 조정하고 싶어. 이런 파라미터들을 이제 전부 제공을 해요. 막 흑백으로 변환하고 싶어, 뭐 grayscale로 변환하고 싶어, 이런 것들. 근데 이제 그런 사용법을 이제 어디서 찾냐고 물어보는 분들이 종종 계시거든요. 어디서 확인할 수 있냐면 여기 이제 공식 사이트예요. 밑에 주소 적어놨거든요. 그 developer.hancom.com 들어가시면 제일 위에 탭 4개 보이시죠? 문서 탭에 들어가시면 그 이제 공식 PDF 문서 다운 받으실 수 있고요. 오른쪽에 포럼이라는 곳 들어가 보시면은 이게 예전하고 다르게 그 이제 질문 남기면 답변 달아주는 게시판인데 한컴 개발자분들이 정말 답변들을 빠르게 상세하게 달아주세요. 보통 한 하루 안에, 뭐 하루가 뭐야, 뭐 한 시간 안에 달아주시는 것 같아요, 느낌상. 그래서 좀 여러분 자동화 업무 하실 때도 여기 많이 활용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공식 문서 활용해가지고 이렇게 insert picture를 좀 더 상세하게 파라미터를 넣어봤습니다. 사이즈 옵션은 1, 얘는 이제 내가 직접 가로 세로 밀리미터를 정하겠어. 그리고 width는 50, 높이는 30mm로 입력하겠어. 그러고 나서 for문 돌려가지고 이미지 일괄 삽입한 과정이에요. 간단하죠. 그리고 이제 뭐 이런 경우가 있어요. 보통 우리 공사대장이나 뭐 사진대지 같은 서식들 보면 사진만 딸랑 쭈르륵 넣지 않죠. 보통 사진 밑에 뭐 주석, 코멘트 같은 게 하나씩 들어가잖아요. 이제 그런 거를 자동화해보고 싶다 그러면 사실 자동화할 수 있는데 이제 제가 제안하는 방식은 이래요. 사실 어떤 데이터를 사진 3개 넣고, 이제 사진은 100장 있는데 사진 3개 넣고 코멘트 3개 넣고 사진 4, 5, 6 넣고 코멘트 4, 5, 6 넣고, 이거 알고리즘만 생각해도 엄청 복잡하거든요. 왜냐면 for문 안에서 3개씩 끊어져야 되니까. 근데 조금 상식적으로 생각을 해보면 우리가 약간 아래아한글 자동화는 하이브리드하게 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사진 싹 넣고 그 다음에 싹 중간중간 빈칸 하나씩 만들어줘. 그리고 텍스트 빈칸에 텍스트 싹 넣어줘. 이런 식으로 약간 우리 수작업하고 좀 병행을 하면 코드가 훨씬 간결해지고 좀 작업 속도도 훨씬 빨라지는 느낌이 좀 있어요. 이제 넘어갈게요. 이제 여기까지 기본 사용법 네 가지를 한번 알아봤습니다. 아까 글자, 그리고 이제 필드 넣어가지고 쓰는 거, 그리고 엑셀에서 import 하는 거, 마지막으로 그림 넣는 거 알아봤죠. 여기부터는 이제 5번 챕터부터는 이제 좀 한글 API를 응용하는 사례들이에요. 근데 꼭 뭐 업무 자동화뿐만이 아니라 제가 뭐 여러분들도 아, 뭐 API 명령어가 이렇구나 하고 보지 마시고 그냥 이런 로직, 이런 프로세스를 그냥 좀 간단한 파이썬 문법으로 또 아래한글 API로 이렇게 직관적으로 표현할 수 있구나, 또 실행이 잘 되는구나, 이런 느낌으로 좀 가볍게 들어주세요. 얘는 좀 특이한 경우인데요. 우리 일반적으로 생각하면 파이썬 문법을 가지고 아래아한글에 적용을 하잖아요. 근데 이 경우는 아래한글의 API 중에 굉장히 유용한 애들이 있어요. 여기서 쓴 게 뭐냐면 이제 지금 우선 코드 실행되는 거 한번 보시면 제가 너구리를 북극곰이라고 이제 문자열 replace를 했어요. 근데 이제 조사가 안 바뀌었단 말이에요. 은는이가가 막 이렇게 는 뭐 가, 는 와 이렇게 북극곰을 북극곰 가 이렇게 바뀌어 버렸어요. 이거 일일이 수정해 줘야 되겠죠. 근데 아래한글에서는요. 여기 화면 밑에 빨간색 보시면 조사 자동 교정을 적용할 수 있거든요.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 지금 이렇게 탁 바뀌었죠. 북극곰을 하고 조사까지 자동으로 바꿔주죠. 이거 파이썬으로 구현하려면 모든 케이스를 다 이렇게 일일이 다뤄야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뭐 이거 외에도 뭐 맞춤법 교정을 해준다든지, 뭐 개인정보 특정 어떤 정보에 마스킹을 해준다든지, MathML이나 LaTeX 수식을 뭐 쉽게 삽입한다든지, 뭐 PDF로 변환한다든지 이런 기능들이 아래한글에 이미 구현이 API로 돼 있기 때문에 그냥 API 아래한글을 백그라운드에서 띄워가지고 이렇게 활용하는 게 가능합니다. 그리고 이제 여섯 번째 예제는 어떤 자동화 업무라기보다 그냥 제가 제 어떤 일상에 활용해 본 예제인데요. 이제 여러분들 중에 문자열 어떤 포맷이나 뭐 전처리 막 이런 거 다루시는 분들 계시잖아요. 이것도 이제 그런 예제거든요. 제가 이제 한글을 API로 좀 다루다 보니까 약간 이런 관점이 생겼어요. 아래한글은 세상에서 가장 다양한 API를 제공해 주는 어떤 WYSIWYG 에디터다. 이런 느낌이 좀 들거든요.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제 제가 PyCharm을 잘 쓰고 싶어가지고 해외 어떤 동영상 강의를 하나 구매를 했어요. 근데 동영상은 싹 다운받을 수 있는데 자막은 제공을 안 해주는 거예요. 제가 영어 좀 듣기가 좀 딸려가지고 이제 눈으로 읽든지 한글로 번역을 해야 되든지 하는데, 이렇게 사이트에 보면은 밑에 이제 txt 파일로만 제공을, 그 텍스트로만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얘를 우선 이렇게 후다닥 크롤링 한 다음에 이제 자막 파일로 저장을 했어요. 이제 저장한 텍스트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제 분초 뒤에 스크립트가 있는데 얘를 제가 어떻게 바꾸고 싶냐면 이렇게 SMI라는 포맷으로 바꾸고 싶었어요. 혹시 여러분들 중에 나이 이제 한 30 후반, 40쯤 되신 분들은 우리 옛날에 영화 다운로드 하면 한글 자막 막 인터넷에서 찾았잖아요. SMI, SRT 이런 거 찾았었죠. 이제 그 SMI 포맷이에요. 보면은 싱크라는 태그 안에 스타트 해가지고 millisecond로 시간 들어가고 밑에 스크립트가 들어가면은 이제 우리 뭐 팟플레이어나 이런 데서 이제 재생이 됩니다. 여기서 제가 여러분 보니까 맥북 들고 계신 분들도 많고 그냥 호기심으로 오신 분도 많은 것 같아요. 제가 이벤트 하나 진행하려고 해요. 자, 한번 집중해 주세요. 여기 들어가시면 이제 사이트에 txt 파일 두 개가 들어 있습니다. 하나는 이 txt 파일이고요. 다른 하나는 여기서 보여드리는 SMI 포맷이에요. 아래한글 API 없이 파이썬 문법으로 txt에서 SMI로 변환하는 코드를 가장 먼저 짜가지고 제 메일로 보내주시는 분께 제가 그 발표자용 도서 교환권을 바로 증정을 해드리겠습니다. 메일로 보내주세요. 그럼 이제 발표 이어서 진행할게요. 자, 이제 우선 작업을 위해서 이렇게 몇 가지 helper 함수를 만들었어요. 이제 이것들을 조합해가지고 txt를 SMI로 이제 변환을 하는데 프로세스 하나하나는 엄청나게 간단해요. 근데 이제 시간 바꾸는 것만 뭐 datetime 모듈을 활용을 했고요. 그래서 좀 시간 관계상 넘어가겠습니다. 그래서 뭐 여러 개 파일 돌릴 때도 이제 for문 돌리면 되고, 그리고 이것도 뭐 SMI를 SRT로도 바꿔봤는데 이건 어차피 너무 똑같아서 넘어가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쭉 변환되는 이제 이런 식으로 변환이 돼요. 눈으로 보이니까 이제 편집도 디버깅도 쉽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제 <laughs> 직접 만든 자막으로 동영상을 시청할 수 있게 됐습니다. 그리고 지금은 제가 이 구글 번역 돌려가지고 한글 자막으로 만들어놨어요. 혹시 똑같은 동영상 강의 뭐 사서 보시는 분은 말씀해 주시면 제가 공유해드리겠습니다. 한글 자막. 자, 이제 마지막 예제입니다. 이게 사실 저 발표 핵심이긴 한데요. 그 이제 모 국립대학교의 교직원분의 어떤 업무 하나를 이제 자동화해 본 사례예요. 근데 이게 코드 짜면은 아무리 길어도 뭐 1시간이면 짜거든요. 그렇게 막 복잡하지 않으니까. 근데 이제 이분 이야기를 들어보면 보통 한 뭐 서너 흘, 한 일주일 정도 이제 야근을 한다는 거예요. 일요일에도 이제 잔업을 해야 되고 디데이가 너무 짧으니까. 근데 우리 막 요즘 유학생도 많이 늘어나고 그러잖아요. 이제 어떤 서식이냐면 여기 보시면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그 8쪽이에요. 매 쪽이 서식 하나고, 그러니까 8개의 서식을 학과별로 만들어 가지고 각 학과에 뿌려줘야 돼요. 그러니까 만들어야 되는 파일 개수가 이제 어마어마하겠죠. 학생도 한 300명 이렇게 하는데 200명. 이제 제가 다 짚어보긴 그렇고 학과 심사 평가 집계표라는 서식을 하나 이렇게 이제 골라봤습니다. 여기에 이제 엑셀에서 이 표로 이제 하나씩 만들어 볼 거예요. 이제 과정은 대략 이런데 학과별로 우선 여러 개의 아래한글 파일을 만듭니다. 그리고 지원 과정별로 이제 페이지가 별도로 돼야 돼요. 여기 왼쪽에 지원 과정 빨간 네모 보이시죠? 예를 들어서 이 학과의 석사과정, 박사과정 이제 두 종류만 지원했으면 이제 페이지 두 개 만들어 가지고 석사과정 리스트, 박사과정 리스트 이제 이렇게 입력하는 프로세스예요. 뭐 복잡하진 않죠. 그리고 엑셀 파일은 이렇게 생겼어요. 이제 그 교직원 분들이 이제 담당자분들이 진학 어플라이라는 사이트에서 이렇게 엑셀 파일을 다운 받아가지고 이제 나름 이제 추려서 그 한글 파일을 만들면 되는데, 그럼 프로세스를 이제 크게 쪼개면 이렇게 네 가지예요. 한글 파일을 하나 만들고, 하나 열고, 엑셀 파일을 하나 열고, 엑셀 파일을 데이터 프레임으로 변환한 다음에 학과별로 쪼개죠. 그리고 학과별로 쪼갠 데이터 프레임을 다시 지원 과정별로 쪼개요. 그리고 지원 과정별 데이터 프레임을 이제 아래한글 해당하는 표에만 집어넣으면 과정은 끝이 납니다. 말로 하면 되게 간단하죠. 그리고 자, 이제 학과별 집계 파일 복사를 하고 엑셀 파일에서 이렇게 데이터 프레임을 만드는 과정입니다. 코드를 일일이 보지는 말고 이제 프로세스만 한번 봐주세요. 그리고 학과별로 데이터 프레임을 쪼갠 다음에 여기서 이제 df underbar라고 제가 임의로 만들었어요. for문 안에다가. 그다음에 지원 과정별로 한 번 더 나눕니다. 그러고 나서 지원 과정 데이터 프레임 개수만큼 한글 파일 그 페이지도 이렇게 복사를 미리 해놓고요. 마지막으로 이제 내용을 이렇게 삽입을 합니다. 제가 이제 이렇게 움짤로 만들어놔서 전체 과정을 다 보여드리지는 못하지만 시간 관계상 하여튼 잘 되어 잘 돌아갑니다. 그래서 이제 최종 코드를 이렇게 작성을 했습니다. 코드가 굉장히 길어 보이는데 사실 제 경험상 업무 자동화 프로세스들은요, 뭐 과정 하나하나가 복잡한 건 아닌데 굉장히 이제 많아요. 양이 많아요. 복잡한 건 아니고 간단한 for문, if else문 이 정도면 되는데, 그래서 여기는 한 40줄 정도로 코드를 짰는데, 자, 이제 돌아갑니다. 엑셀 파일에서 과정별로 한 2명, 3명씩 이렇게 들어가요. 다 돌아갔습니다. 그래서 마지막으로 이렇게 뭐 제대로 작성됐는지 대조해 보는 과정이에요. 엑셀 파일 직접 열고 특정 학과만 이렇게 필터링 한 다음에 잘 들어가는지만 대조해 보면 코드에 오류가 있을 수 있으니까. 그래서 이제 그 교직원은 이제 이 정도만 검토해 보면, 그러니까 프로그램 돌리고 제대로 돌아가는지만 검토해 보면 한 일주일 야근하던 게 이제 한 1분 정도로 줄었죠. 사실 제 와이프거든요. 그래서 하여튼 결론입니다. 업무 자동화는요, 먼저 간단하고 또 재미도 있고 또 써보시면은 여러분 업무에 굉장히 유용하기도 해요. 근데 처음엔 좀 막연하고 API나 이런 게 어렵게 느껴지고 그러는데, 그리고 사실 다 저 같지는 않더라고요. 이게 제 와이프도 제가 이렇게 해줘도 배우려고 안 해요. 그냥 저한테 전화해서 짜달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그냥 한번 직접 배워보시면 좋겠습니다. 그냥 파이썬 기초책 하나 사셔가지고 보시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예, 제 준비한 발표는 여기까지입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마치겠습니다.